합니다. 십칠 강의 삼 번. 자, 평생 학습이라는 거를 해서 문제 해결하는 능력을 향상시켜 보자. 학습을 평생 학습을 해보자 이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improve 향상시킬 수 있을까? 문제 해결하는 스킬을. 자, 그것이 일단 시작합니다. 단순히 자, 뭐로? 내재적 바램으로. 오케이. 어떤 바램이냐? 배워야겠다라는 바램 또는 뭘 좋아하겠다라는 바램. 과정을 좋아한다는 거야. 뭘 좋아한다고? 과정을. 학습의 결과가 아니라. 결과라 그러면 문제가 되지. 평생 학습이 안 되잖아. 그지? 맞아요. 아, 프로세스에다 밑줄 좀 그어놓을 걸 그랬다. 따로 밑줄 좀 그어놓으세요. 별표 좀 쳐놓고. 자, 평생 학습자. 이런 사람들이 또한입니다. Inter라는 말이 되게 중요해. Disciplinary, disciplinary가 뭐지? 학문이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여러 학문이 inter 섞여 있다는 겁니다. 알겠지? 여러 학문을 공부하는 이런 사상가입니다. 공부하는 사람이다라고 하겠습니다. 평생 학습자가 봅니다. 가치를 봅니다. 이런 복잡한 것, subtlety란 말은 미세한 것, 다양한 개념들의 복잡한 것, 세부적인 것, 이런 가치들을 다 봅니다. 뭐 하면서? 콤마 있었어요. 이해하면서. 오케이. 의주동이야. 아이디어. 그 아이디어는 이런 복잡한 거나 어떤 세부적인 것에서 자기가 배운 개념을 얘기하겠지? 이해됐지? 아이디어. 한 분야의 아이디어가, 즉 한 학문에서 배운 아이디어가 언제 제공하는지, 해결책을 제공하는지를 이해하면서 복잡하고 세부적인 가치들을 다 보려고 합니다. 학습하려고 합니다. 문제 해결에 어디에서? 다른 분야에 one area고 여기서 another area가 된 거지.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것이 말하는 건 아닙니다. 평생 학습자가 임에 틀림없다. specialist, 그래, 전문가다. 모든 필드 분야의 전문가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알겠지, 그지? 그럼 언제 그 반대로 그럼 뭐냐? 이런 평생 학습자가 여기까지 동사 좀 더 인지할 것 같습니다. Recognize. 뭘 인지한다? 요즘 의문사입니다. 그들의 지식이 어디에서 끝나는지, 즉 지식이 어디까지인지, 또 이런 지식이 어디에서 시작하는지 요 정도를 인지할 뿐입니다. 이해되겠지? 자, 그러나 내용 반대. 이러한 self-perceived frontiers, 그럼 뭐라 그러면 돼? 평생 학습자입니다. 스스로 인식이 되어지는 개척자 이렇게 했으니까. 자, 이런 평생 학습자가, 그러니까 이게 단어가 바뀌어서 문장 넣기 좀 힘들 수 있다고. 오케이? 문장 넣기 잘 하셔야 돼. 별표 쳐놨죠? 자, 이런 평생 학습자가 또한 reveal 폭로합니다. 그러나라 그랬어. 뭘 폭로하느냐? 협력이라는 것이 언제 요구되는지, 그리고 아, 언제 가장 좋은지 따르는 게, 누군가의 리드를, 다른 사람의 리드를 따라가는 것이 언제 좋은지 이런 것들을 reveal, 폭로하고 알려줍니다. 드러낸다 이 소리죠. 이해됐지? 자, 이러한 접근법에서 또 문장 넣기입니다. 그럼 이러한 접근법은 뭐지? 이제 시기를 잘 안다는 겁니다. 언제 어, 협력이 필요하고 누군가의 리드를 언제 따라야 할지. 이래서 이러한 접근법에서 평생 학습이라는 것이 돕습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있도록 문제를, 우리의 전문적인 삶, 직업적인 삶을 얘기하겠지. 개인적인 삶에서. 문장 넣기를 특히 요거 두 개 정말 조심하세요. 자, 이것이 격려합니다. 오형식 동사. 우리가 improve, 향상시킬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자, 그리고 병렬 나오네. encourage에서 걸리는 거예요. 허락합니다. 가르칩니다. 우리에게. function은 일형식 동사라고 좀 써놔. 그래서 완벽한 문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how가 맞습니다. 상황들이 어떻게 기능을 하는지 이걸 가르쳐주고 또 힌트를 줍니다. 어떤 가능성이 있는 것들에 이제 병렬 나오죠. 마지막에 이렇게 해놨습니다. allow s가 붙어야 되지, 그지? 이렇게 허락합니다. 우리가 뭐 할 수 있도록. tune out, 신경 쓰지 않다는 뜻이야. 신경 쓰지 않고 집중할 수 있도록. what이 맞습니다. 앞에 명사 없고 count는 여기선 중요하답니다. 뜻이 s도 붙여야겠죠. what은 단수취급이니까 이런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줍니다. 이해됐어요?